자, 안녕하세요. 욜로스탁입니다. 자, 오늘 보실 종목은 엘컴텍이라는 종목입니다. 지금 시장이 오늘 많이 급락이 나왔죠? 급락이 나왔고 엘컴텍은 이제 금 관련주로 볼 수 있어요. 그래서 시장이 안 좋으면 약간 상승해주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지금 요 자리 이탈만 안 나온다면은 다시 한번 요런 데나 요런 데까지 한번 노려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전체적인 차트의 모습은 이전에 이천십육 년도에 한번 사천 원까지 올랐다가 빠져주었고, 여기서 박스권을 하나 만들어준 다음에 이탈한 이후에 여기서 박스권을 다시 한번 만들어주고, 그리고 최근 요렇게 상승이 나오면서 이전 고점까지, 고점 부근까지 해서 매집을 한번 해준 모습이 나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요 자리가 깨진다면 요런 데까지 떨어질 가능성은 있으나 다시 한번 여기 천구백이십 원 정도를 지켜준 다음에 상승이 나온다면 일 차 저항, 이 차 저항, 그리고 또 안착한다면 한 번 더 올라갈 수 있는 모습까지 그려볼 수 있습니다. 일단 일 차 목표 요 정도까지 한번 노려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한일단조 오늘 급등이 나왔었죠. 오늘 한일단조 말고 대표적인 방산주가 한일단조, 스페코, 그리고 빅텍 이렇게 세 종목 정도 되는데, 그 중에 빅텍과 스페코는 상한가를 갔어요. 그리고 한일단조는 오늘 윗꼬리 달고 내려와 주었습니다. 일단 방산주는 대북주의 이제 북한과 관련돼서 올라가는 종목인데, 북한의, 북한과 관련해서 악재가 뜨면 올라가는 종목인데 단발성이 굉장히 많아요. 빅텍 같은 경우에는 이미 이때부터도 상승 가능성이 있다라고 계속 말씀을 드렸었고, 해서 사실 요 구간도 수익을 보았던 종목이고, 지금 같은 자리는 여기서 만약에 내려온다, 뭐 오늘 상한가를 갔기 때문에 별다른 뉴스가 없다면 내일 갭상승 출발을 하겠죠. 해서 얘가 내려온다고 치면은 이 빅텍의 요 자리는 한동안은 다시 한번 올라가기 어려운 자리라고 보여집니다. 내려오는 폭이 크거나 아니면 요렇게 내려와서 버티는 모습이 오래 걸릴 수 있다는 거예요. 요 자리까지 여기서 내려온다면은 요 자리까지 올라오는 데까지 시간은 엄청 오래 걸릴 것으로 보여집니다. 그걸로 봤을 때 한일단조도 마찬가지입니다. 얘 혼자, 빅텍과 스페코는 가만히 있는데 얘 혼자 움직이지는 않기 때문에 다른 테마로 다른 재료로 엮이지 않는 이상 얘도 내일 빅텍과 스페코, 일단 빅텍을 보시면 돼요. 빅텍 어디, 빅텍이 어떤 흐름을 보여주는지를 보시고 얘를 대응하시면 될 것 같고, 얘를 존버하시는 건 추천은 안 드려요. 올라오면 다시 잡는 거는 괜찮지만 존버해서 요렇게 계속 가져가시는 거는 추천을 드리지 않습니다.
일단 차트로 보더라도 이전부터 해서 지금 하락이 오래 지속되고 있죠. 자, 이렇게 본다면은 얘는 이렇게 한 요 정도로 하락이 지속되고 있는 모습이 보이죠. 여기서 한번 뚫어 주었으면 다시 한번 내려오고 저점 깨지고, 그리고 나서 최근에 이러한 모습에서 한 번 더 바닥을 찍어주고 올라가 주고 있지만, 올라가 주고 있지만 얘 또한 혼자 가는 게 아니기 때문에 지금부터는 매도 관점으로 보는 게 좋을 것 같다. 자, 우수ams 같은 경우에는 이전에 상승하고 이렇게 박스권을 그려주던 종목이었어요. 최근의 모습을 보면, 오늘의 모습을 보면 요 박스권을 이탈하고 깨졌죠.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이미 손절을 했다면 뭐 다른 관점으로 보셔야겠지만 지금은 요 자리를 지켜줘야 됩니다. 여기 이탈한다면은 요런 데까지 내려올 수 있기 때문에 지금 여기를 지켜주는 게 좋고, 여기를 지지받고 올라가 준다 하면은 이번에는 요 박스권을 돌파해서 한번 올라가 줄 것으로 보입니다. 자, 이 뉴라는 종목은 지금 상승이 많이 나왔었죠. 대부분의 종목들이 요렇게 삼월달 지나고 사월, 오월, 사월달, 오월달 이렇게 반등이 많이 나왔을 거예요. 하지만 이 종목 같은 경우에 큰 그림을 본다면 지금 하락 추세가 나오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자리를 돌파하지 않는 이상, 돌파를 시도했으나 한번 이탈했죠. 그래서 다시 한번 올라가 준다면 그때가 매수 기회가 될 거고, 만약에 여기서 맞고 떨어진다 그러면 다시 한번 추세 맞고 또 이렇게 떨어질 가능성이 있어요. 이 저점도 보면 이런 식으로 떨어지고 있기 때문에 이 종목은 지금 같은 경우에는 매수로 보기는 어렵고, 어렵고 추후에 추세선 올라온다면, 추세선 위로 올라온다면 그때 다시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그때는 추세 전환이기 때문에 조금 횡보를 할 수도 있고 일 차적으로 한번 상승이 나올 수 있습니다. 상승이 나오게 된다면 일단 요렇게까지 한번 보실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요 정도, 아, 요 정도 이렇게 보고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대원제약. 대원제약은 어, 거의 상한가 부분까지도 장대 양봉이 나왔었고, 음봉 그리고 한번 양봉이 나왔지만 또 음봉이 나왔어요. 근데 이 종목은 다른 종목이랑 비교해서 지금 좋은 모습은 아닙니다. 이 음봉 두 개가 이 양봉의 힘보다 세요. 이때 상승했던 거래량과 하락했던 거래량도 거의 비슷하고, 오늘 같은 경우에 다른 종목들은 거래량 없이 장대 음봉이 나왔는데 이 종목은 거래량도 좀 실렸습니다. 어제에 비해서.
상승이 나오고 요 눌러주는 것까지는 조정으로 볼 수가 있어요. 그리고 이것까지는 괜찮습니다. 적은 거래량으로 여기 지지를 받아주었고 올라갈 수 있는 자리가 되었으나 오늘 거래량이 실리면서 빠져주었어요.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단기는 요렇게 손절가 잡을 수, 잡을 수 있고 조금 길게 본다면 요렇게까지 손절가 잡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손절가 잡고 진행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케이프도 오늘 거래량이 좀 실렸죠, 음봉에. 이 종목은 오늘 오히려 오버슈팅이 나왔던 그런 종목이에요. 오버슈팅이. 지금 이 자리를, 이 자리를 한번 돌파를 해 주었고 조정이 나올 만한데 조정 없이 한번 요 자리에서 시작을 했다가 한번 쳐주고 빠졌기 때문에 이 종목 같은 경우에 밑에서 좀 쉬다가 다시 한번 올라갈 가능성이 있어요. 조금 길게 봤을 때 나쁜 그림은 아닙니다. 요렇게 봤을 때도 이전에 빠지고 나서 전고점 여기 이 매물대를 돌파를 해주었죠. 해주고 나서 일 차 돌파해주고 소화해주고 다시 한번 이때 소화를 해주면서 다시 한번 요때 물린 분들이 계시겠죠. 그래서 오늘 다시 한번 또 거기에 대한 소화를 해주었고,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당장 잡을 건 아니고 조금 한 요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한 요 정도 부근에 내려오면 잡아보시는 거 추천드립니다. 조금 길게 보시면 중장기적으로는, 중장기적으로는 그래도 한 여기 고점 이상도 갈 수 있을 듯 하고, 단기 관점에서 요 부근에 내려와서 매수를 한다면 한 요 정도까지도 수익 노려보셔도 될 것 같습니다.